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약 2주 후면은 캐논 R에 관한 발표 또한 예약 구매 소식도 들려오는데요. 정말로 R6를 구매를 해야 하나 아니면 그냥 R 또는 RP를 구매를 해야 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요. 본 영상에서는 R5는 조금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카메라의 스펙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캐논 EOS R은 약 200만원, 미국 달러로는 1799불, 30메가픽셀 CMOS full frame Digi 8, 그 다음 ISO가 4만 초당 8장이고요. Dual pixel autofocus 초점이 5655개, 4K로는 30프레임 싱글 SD 카드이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이 여기도 있습니다. 물론 4K timelapse와 C-Log까지 가능하고요. 캐논 EOS RP를 봤을 때요, 121만원, US 달러는 899불, 26메가픽셀 CMOS full frame이고 Digi 8, ISO는 4만 초당 5장이고 dual pixel autofocus 4779개의 그 초점 영역이 있고요. 이 RP는 R보다 좀 가벼워서 485g이고요. 싱글 슬롯 SD 카드이고 또한 다른 기능이 또한 여기 밑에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지만은 RAW 지원까지 가능합니다. 반면에 캐논 EOS R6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 가격이 2,500불, 약 한국 돈으로 300만원 정도 합니다. 20메가픽셀 full frame 12장 찍히고요. 물론 dual pixel 4K로는 60프레임, 1080p로는 120프레임까지 oversample로는 5K 촬영이 가능하다고 최근에 루머가 나왔습니다. 얼굴 인식도 있고 동물 오토포커스, 또한 메모리 카드는 dual SD 카드입니다. 그리고 제일 업그레이드 부분이 IBIS 기능이 있다는 건데요. 캐논 R과 RP는 4K일 경우 crop이 되지만은 R6는 crop이 없다는 거, 그게 정말로 큰 장점일 듯 합니다. 캐논 R5의 발표 후 많은 분들이 와, 되게 좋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였지만은 한편으로는 너무 스펙이 좋아서 이 정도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캐논은 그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겠죠. 바로 R6에 대한 루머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R5보다는 R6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것이고요. 2020년도에는 R5가 아닌 R6의 해가 되지 않을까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R6는 누구를 위한 카메라일까? 제 생각은 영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로 좋은 카메라일 듯 합니다. 사진 쪽으로도 좋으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사진을 크게 프린트 하신다면 20메가픽셀보다는 조금 더 많은 카메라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고요. 일반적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온라인에서는 압축돼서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상 저는 16메가픽셀 이상이라고 하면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그런데 지금 300만원 가까이 하는 이 카메라 R6를 일상 사진을 담기 위해서 산다라고 하면 좀 돈 낭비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영상으로는 R이 8비트, R6가 10비트로 color grading 하는데 뭐 저조도 모드에는 점점 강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파일 사이즈도 커지겠죠. 카메라 사이즈로는 R5와 배터리가 같기 때문에 R이나 RP보다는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RP 같은 경우는 조금 컴팩트한 느낌이 있기는 한 건 또 사실이죠. 오토포커스나 포커스 트래킹 같은 기능을 봤을 때요, 사실 필요한 이유가 사진보다는 영상을 많이 찍기에 필요하거든요. 특히 R6에 있는 동물 포커스는 요즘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 TV에 동물 영상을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그분들에게는 혹하는 기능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이 지금부터는 사진보다는 영상으로 많이 소통이 가능해졌기 때문에요, 사진기 안에 영상이 차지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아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마음속에는 뭐 4K crop이냐 아니면은 30프레임이냐 뭐 60프레임이냐의 그 싸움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제일 좋습니다 라고는 이야기하기보다는, 만약에 여러분이 4K 60프레임의 영상이 꼭 필요하다고 하면은 꼭 생각을 해 보셔야 하는데요. 사진을 중심으로 한다고 하면은 저는 캐논 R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1080p를 주로 사용하신 분들이라면은 부담이 되는 R6보다는 RP와 렌즈를 좋은 것을 구매를 하는 것이 좋고요. 카메라라는 것이 새로 나왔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R5랑 R6가 나온다고 해서 RP가 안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요. 다른 샘플 영상을 비교해 봤을 때요, 캐논 R은 색감이 묵직하면서 점잖은 느낌이 난다고 하면은 RP는 선명하고 좀 철이 든 느낌, 그런 느낌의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둘 다 4K는 crop으로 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1080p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각을 꼭 꼭 하셔야 되는 것은 카메라뿐만 아니라 그 스펙을 서포트할 수 있는 다른 액세서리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메모리 카드도 그만큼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니 어느 정도 가격이 나가겠죠. 4K full로 찍으니 또 컴퓨터 사양도 좋아야지 돌아가겠고요. 물론 카메라도 좋으니 일반 렌즈도 힘들겠죠. 구매는 할 수 있으나 좋은 카메라의 그 성능을 잘 살리지 못할 것입니다. 엄청나게 비싼 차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 자랑하는 것과 같은 느낌일 거예요. 카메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투자가 필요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이런 것을 다 생각을 안 하고 구입을 했다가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지출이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을 다 준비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요. 만약에 지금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메모리 카드, 컴퓨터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요, R5는 그냥 생각만 하시고요, R6 또한 잘 고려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물론 카메라만 봤을 때는 아마도 구매하고 싶은 물건 중은 압도적으로 탑일 것입니다. 그런데 주변의 환경을 봤을 때 카메라의 성능을 받쳐줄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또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1, 2년은 두고 봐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또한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2500불로 나왔다고 하면은 렌즈도 RF 렌즈 비싸잖아요. 제가 원하는 구성을 주문하면은 약 한 5,000불 정도 나오나, RP로 했을 때는 똑같은 렌즈로 약 3,000불 정도, 뭐 2,000불을 절약할 수 있고 그 남은 2,000불 가지고 다른 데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점점 생각을 해봤을 때 R6는 입문자용은 아닙니다. 일반 보급형보다는 중급형에 가까운 카메라인 듯 하고요. 가격부터 부담일 테고 렌즈도 부담, 뭐 여러 가지 기능 면에서도 처음부터는 추천을 잘 안하고 어느 정도 다음 레벨로 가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는 좀 입문은 좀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다음 카메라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2주 정도 남았지만 여러분 지금 R 아니면 RP, R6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직 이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캐논의 업데이트 소식을 제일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